안녕하세요, 웅이형입니다. 지금 헬스장을 절대 차리면 안 되는 이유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드리려고 해요. 제발 지금 헬스장 차리지 마세요. 무조건 망합니다. 망하는 것도 망하는 건데 존나 힘들어요, 지금. 저도 지금 센터를 두 개를 정리한 상태입니다. 뭐 팀보노짐 간판을 내린 건 아니고 저의 지분, 지분이 있는 두 개의 센터를 같이 지분이 있었던 동업자한테 백 퍼센트 넘긴 상태예요. 그래서 현재는 두 개만 운영을 하고 있는데, 왜 제가, 저는 포기를 모르는 사람이에요. 저는 무조건 끝까지 가는 사람입니다. 근데도 제가 지금 한 스텝 빠꾸를 했다라는 거는 그만한 이유가 있습니다. 저는 사실 사람들이 헬스장을 오픈을 하겠다라고 이제 저한테 컨설팅 의뢰를 하면은 저는 무조건 하라 그래요. 이 사업은 망하지 않는 사업이기 때문에 망하지 않는다. 그렇기 때문에 무조건 센터를 오픈을 해라 라고 이제 조언을 해주는 편입니다. 왜냐면 저희 트레이너들은 다들 개인의 역량이 굉장히 좋아요. 이 한 사람 한 사람에게 그 컨텐츠의 그 어떤 질이 굉장히 다양하고 다양하고 신박하고 하여튼 굉장히 좋기 때문에 누가 차려도 개인이 열심히만 하면은 망하지 않는 그런 구조입니다. 그거는 지금도 마찬가지예요. 지금도 개인이 혼자서 센터를 차린다라고 하면은 어느 정도 유지는 할 수가 있어요. 단 자기 혼자서 한다라고 했을 때 거의 뭐 밥 굶지 않을 정도는 운영이 가능하다라고 생각을 해요. 왜냐면은 개인, 나, 나라는 이제 개인이잖아요. 나한테, 나라는 개인과 코드가 맞는 회원이 분명히 존재하기 때문에 뭐 여러 가지 정황상 내 개인 센터를 차려서 혼자 운영을 한다라고 했을 때 그게 망할 수 있는 확률은 그렇게 크진 않아요. 하지만 센터를 조금 키우겠다, 나만의 센터 브랜드를 높이고 싶다, 뭐 직원도 뽑고 호점도 늘릴 것이다 라고 한다라고 하면은 지금 이 영상이 당신에게 굉장히 큰 도움을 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일단 오픈 비용이 굉장히 늘어났어요. 저 같은 경우에 한 오십 평 규모로 오픈을 하고 남녀 탈의실 샤워장 하나씩 두고 기구는 한 이십 종 가까이 들어갑니다. 그래서 피티샵이긴 하지만 헬스장으로 운영을 해도 전혀 무방한 저는 그런 센터를 보증금 포함 한 일억 정도에 지금 오픈을 하고 있어요. 당연히 이제 셀프 인테리어로 진행을 하고 기구나 이런 여러 가지 인테리어 비용을 최저로 한다는 거예요. 최저라는 게 이제 무작정 싸게 하는 게 아니라 있을 것만 넣어놓는다라는 그런 부분이에요. 인테리어로 추가되는 비용, 이제 멋을 살린 막 고급 인테리어 뭐 이런 거를 뺐다라는 거거든요. 이제 최대한 심플하게 센터만 잘 운영할 수 있는 그 상태를 만들기까지 제가 일억이라는 돈을 돈을 투자를 하는데 뭐 간판, 뭐 냉난방기 모두 포함이에요. 전부 다 토탈로 완성을 시키는데 딱 일억이 드는데 지금은 인테리어와 이 자재 비용이 굉장히 많이 늘어났어요. 그러니까 이런 거예요. 뭐 전쟁도 있고 뭐 지금 경기가 안 좋은 것도 사실이지만 많이 인테리어를 한다는 얘기예요. 인테리어 업자들한테 연락을 해보면은 되게 다 바쁜 것 같아요. 이 어려운 시기에도 오픈을 굉장히 많이 하는 것 같은데 그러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몸값은 올라갈 수밖에 없어요. 그러다 보니까 이런 걸 토탈로 했을 때 예전에 일억이면은 차렸던 센터를 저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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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 일억 오천 정도는 듭니다. 비용이 거의 뭐 오십 퍼센트 이상 추가가 된 거죠. 저도 이렇게 차리는데 우리 센터를 지금 막 오픈을 하려고 하는 분들에게는 얼마나 더 더한 비용 추가가 있겠어요. 아, 일단은 지금 센터를 차리는 이 비용에 대한 가성비가 그렇게 좋은 시대는 아닙니다. 자, 두 번째 이유는 말 그대로 이제 경기 침체죠. 지금 경기가 굉장히 안 좋습니다. 사람들이 <laughs> 돈을 안 써요. 저희 옆 동네에 뭐 이제 신도시 뭐 이런 곳이 있는데 그쪽에 아파트 값이 대폭 하락을 한 거예요. 이제 거기에는 신혼부부들이 좀 많이 살고 있는 동네였는데 신혼부부들이 돈이 많아서 아파트를 사서 들어가서 살고 있는 건 아니잖아요. 뭐 대출이다 뭐 이것저것 이제 끌어서 이제 아파트를 구입을 했고 그 아파트 값이 올라가면서 그분들의 씀씀이가 높아진 걸로 알고 있는데, 근데 이제 아파트 값이 떨어짐에 따라서 이제 돈을 더 쓸 수가 없는 상황이 된 거예요. 그러니까 요즘에 젊은 부부들 거의 뭐 없다라고 보시면 돼요. 신도시에는 많이 비상이 걸렸다고 하더라고요. 저희는 신도시는 아니라서 그나마 타격을 덜 받은 것 같은데 그쪽에 계신 분들은 많이 힘들어하는 것 같았어요. 진짜 사업하기 가장 힘든 시기인 것 같고, 저희 같이 이제 고가를 판매하는 피티를 판매하는 이런 직종에서는 조금 더 쉽지 않아진 거죠. 그리고 이런 시기에도 이상하게 헬스장은 우후죽순 계속 생각, 계속 생겨나고 있습니다. 항상 얘기하지만 제가 십 년 전에 매탄동에, 수원 매탄동에 팀보노짐을 오픈을 했을 때는 그 주위 전방 백 미터 안에 헬스장이 세 개, 네 개밖에 없었어요. 지금은 그 근방에 이십 개가 넘, 넘는 헬스장이 지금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. 지금도 계속 생기고 있어요. 어떤 부위에서는. 분명히 그쪽에 뭐 아파트가 더 생겼다라든지 그렇게 상권이 늘진 않았는데, 물론 그때보다 운동하고 있는 인구는 많아졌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. 실제로 많아졌고. 근데 그거에 비해 헬스장이 너무 더 생긴다라는 뜻이에요. 그러니까 십이 늘면은 이제 십만 생기면 되는데 십이 늘고 한 이십, 삼십이 생긴 그런 느낌입니다.
이러니 예전에 상담 전화가 뭐 열 통이 왔다라고 하면은 요즘은 뭐 경기 침체와 뭐 이렇게 우후죽순 생겨난 헬스장 때문인지 몰라도 이 상담이 오는 비율이 한 두세 건 정도? 이렇게 비율이 많이 떨어졌어요. 물론 이제 마케팅 같은 부분도 더 중요하지만 같은 마케팅 방법을 선택을 했다라고 했을 때 이만큼 줄었다라는 거예요. 그러니까 예전에 마케팅 비용으로 한 백만 원 태웠으면은 열 명이 들어왔는데 지금은 백만 원 태우면은 두 명밖에 연락이 안 온다라는 거예요. 그러면 어떻겠어요? 가장 간단한 방법으로 다시 백을 채우려고 하면 한 오백만 원 써야 돼요. 아, 이거 어떻게 합니까? 못하지. 무슨 우리가 대기업도 아니고 그렇게 마케팅 비용을 크게 투자를 할 수가 없는 상황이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뭐 더 신박한 마케팅 방법을 찾아내야 하는 것도 이제 중요하지만 이 늘어난 이 헬스장이 모두가 살아남기는 힘들다라는 거죠. 그 중에서도 이제 뛰어난 한두 군데가 이제 좀 살아남겠죠. 그래서 지금 우후죽순 생겨난 헬스장 때문에 지금 또 운영이 쉽지가 않은 상황인 거는 확실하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그리고 또 힘든 거는 아까 전에 처음에 얘기했던 부분과 연결이지만 이제 구인하기가 너무 힘들어요. 예전에 십 년 전에는 한번 구인 올리면은 한 열대 명 지원이 왔습니다. 근데 요즘에는 너무 많이 늘어나서 한번 올리죠? 안 와요. 예. 한 이, 삼 주 뭐 이렇게 올려야 한두 건 이제 또 면접 신청이 들어옵니다. 그 정도로 어, 요즘은 트레이너 구인하는 것도 굉장히 힘들어요. 근데 옛날에는 많은 트레이너들이 지원을 했을 때 그 안에 정말 뛰어난 트레이너를 이제 발굴을 하는 게 일이었다면 지금은 트레이너 누구나 아무나 들어와. 어, 아무나 들어오면 일단 뽑아. 그리고 그 사람을 키우는데 더 힘을 써야 되는 그런 현실이에요. 일단 저도 그것 때문에 이제 뭐 트레이너 이 구인 문제 때문에 저도 다양한 이제 해결책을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그 중에서 생각을 했던 것도 트레이너 없이 주인만 있으면 운영이 되는 헬스장을 구상을 했을 정도로 그 트레이너를 구인하는 게 너무 힘들다 보니까 제가 그런 생각까지 했었는데, 사실 저는 이 바닥에서 좀 오래 하기도 했고 저희 브랜드가 인지도가 그렇게 낮지는 않거든요. 그래서 다른 헬스장에 비해 구인하는 게 그렇게 어렵진 않아요. 근데 앞으로를 생각을 했을 때는 어, 이 부분도 분명히 신경을 써야 되는 그런 부분이고, 저희도 이렇게 힘든데, 저희도 이렇게 쉽지 않은데 다른 헬스장, 이제, 이제 막 생겨서 인지도를 올리고 있는 그런 헬스장은 얼마나 힘들겠어요. 그런 부분 때문에 헬스장을 오픈을 할 때 조금 더 신중했으면 하는 그런 바람이 있습니다. 어, 헬스장을 오픈을 준비하는 분들 지금 조금만 더 생각을 해 주시고, 어, 지금 헬스장 오픈보다는 더 필요한 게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. 지금 있는 헬스장에서 또는 또 온라인으로도 활동을 할 수가 있는 그런 더 넓은 시장이 있기 때문에, 그러니까 사실 트레이너로 인정받고 돈 잘 벌면 땡이잖아요. 근데 그게 꼭 헬스장 이런 오프라인으로 센터를 오픈을 해야지만 그게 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. 저희 트레이너들 사실 다들 끼쟁이거든요.
끼쟁이고 개인의 그 컨텐츠가 굉장히 좋은 사람인데 조금 더 온라인 쪽으로 활동을 해도 충분히 더 많은 돈을 벌 수 있고, 요즘 같은 시대에 왜 이렇게 헬스장만 주구장창 차려서 어? 아 진짜 저도 지금 돌리고 있거든요. 저도 지금 두 개 정도는 정리를 하고 앞으로 더 롱런을 할 수 있는 방법을 찾다 보니까 오프라인 장사뿐만 아니라 다른 쪽으로도 시야를 조금 더 넓혀서 활동을 하고 있는데, 이 영상을 보는 저희 구독자님들도 꼭 그런 부분을 조금 더 폭넓게 생각을 해서 옳은 판단, 괜히 돈 많이 써가지고 망하면 정말 아프거든요. 그런 아픔을 겪질 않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오늘도 한번 영상을 찍어 보았습니다. 저 지금 샐러드 장사 또 하잖아요. 이게 그냥 단순히 샐러드 팔라고 한 게 아니에요. 어떤 경쟁력을 제가 트레이너로서 이 건강사업을 하는 사람으로서 어떤 큰 경쟁력을 만들기 위해 이제 벌린 일이라는 거죠. 조금 더 다양하게 생각을 해봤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좋은 아이디어 있으시면은 공유 좀 해주세요. 같이 먹고 삽시다. 저도 저희 노하우 뿌리잖아요. 저희 생각 뿌리잖아요. 여러분들도 여러분 생각들 많이 공유를 해주셔서 저희가 다 같이 잘 먹고 잘 살 수 있는 그런 날이 왔으면 좋겠습니다. 네, 그러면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시고 뜨끈뜨끈한 하루 보내시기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